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친구랑 통화를 하면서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통화를 하고 있고요. 친구가 시키는 대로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다가 둘게요.
괴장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뒷감당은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
예.
자, 먼저 뭘 넣을까요?
물풀이요.
물풀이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물풀이 조금밖에 없거든요?
그럼 조금 있는 대로 넣어요.
다 넣어요?
아, 몰라요.
님이 알아서 그거 양 정해주세요.
음, 적당히 넣어요.
알았어요. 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나중에 또 사면 돼.
그리고
네. 그리고
물을 넣어주세요.
넣고 있어요. 잠시만요. 풀 넣고 있거든요.
네.
지금 동생이 제 방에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문을 잠그세요, 그럼.
잠궜어요, 아까.
네, 왜 들어와?
우와! 망했다. 영상으로 보고 있었더니 풀을 바닥에 다 흘렸어요.
괜찮아. 내일 아니야.
아니, 그래서 문제점은 양이 얼마 없어진단 말이야.
아, 괜찮아. 그냥 조금은 조금 대로 만들면 돼.
아주 그냥 싹싹싹싹 긁어넣는 중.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그리고 물을 넣어주세요.
물이요.
물풀보다 조금 더.
어, 물풀보다 조금 더 많이요?
네.
그럼 잠깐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도 잠깐 기다려야 돼요. 물통을 안 가져와갖고. 아, 여기 있다.
아니, 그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 되잖아.
있다. 여기 있다. 근처에 있는 물로 하겠습니다. 인형계 할 때 그 물로 써도 되나요? 짭짭짭짭짭짭.
예.
알았어요. 아주 그냥 빡빡 넣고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물은 일단 죄다 털어봤어요. 섞어볼게요.
네.
썩, 썩. 섞는 중.
그리고,
잠시만요. 아직 섞고 있거든요. 이렇게 물풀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응. 잠그지 마.
슉.
그리고, 그거 넣어주세요.
네. 뭐요?
액티.
액티요.
조금만.
네, 몇 번 뿌릴까요?
어, 두 숟가락 정도?
칙칙이거든요. 네?
두 숟가락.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정도?
두 숟가락. 아, 알았습니다. 이게 좀 많이 세거든요.
네.
하나, 둘, 셋.
아니, 세 번 넣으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칙칙이 액티라서.
아,
이게 좀 많이 세가지고 칙칙이를 달아놨어요. 섞어볼게요. 조금씩 뭉치고 있습니다.
뿌렸어요?
네?
뿌렸어요?
풀이요?
아니요.
물이요?
액티어.
액티어 더 넣을 수 있냐고요?
아니요. 더 넣었냐고요.
네, 다 넣었죠. 섞는 중입니다.
그러면 그거 그, 글라 어쩌고저쩌고를 넣어주세요.
글라 그 어쩌고저쩌고가 뭐죠?
글로 시작하는 거.
글루? 예?
글로 맞아요.
글루가 뭐예요?
몰라요.
아, 어쨌든 다른 슬라임 몇 개 있거든요.
그 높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글리세린.
아, 그래, 그래. 글로 어쩌고저쩌고 했어.
그게 저희 집에 없어요. 그게 저희 집에 없어요.
아, 그러면 일단 반죽을 해주세요.
네. 네, 지금 반죽 완성했습니다.
뭉쳤어요?
아니요. 아직 조금 흐물흐물해요.
그럼 액체를 좀만 더 넣으세요.
에, 뭉쳐질 정도까지.
네.
알았어, 잠시만요. 슉. 이렇게 하면 잘 보이지. 액티를 몇 번 더 넣을까요? 좀 뭉칠 정도로만?
음, 네. 다섯 번?
다섯 번 정도?
네.
아우, 씨. 아우. 일 칙, 이 칙, 삼 칙, 사 칙, 오 칙 됐습니다.
어, 그 다음 뭉쳐졌나요?
오, 살짝씩 뭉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네.
뭉쳐지면 말해주세요.
액티를 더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오케이.
그럼 다섯 번 또 더 넣으세요.
네, 다섯. 오케이. 이제 될 거야.
뭉쳐졌죠?
어, 네, 살짝 뭉쳐졌어요. 하지만 손으로 만지진 못해요. 그 정도로 끈적하긴 합니다. 하지만 대충 뭉쳐졌어요.
그 다음엔 님이 알아서 만드세요. 저 식당 가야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남을 알아서 만들도록 하겠... 끊었어. 아이씨. 그러면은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 슬라임도 이렇게만 준비해 왔는데 어떤 슬라임 넣을까요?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중에 어느 것을 고를까요? 하나 맞춰보세요. 딩동댕. 일 번 슬라임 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요. 이거를 넣도록 할게요. 짝 열었어요. 이제 얘를 이렇게 얼만큼 넣을까요? 이것도 제가 만들었는데 굉장히 댕댕거립니다. 그래서 곧 끊어질라 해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할까요, 얘를?
얘를 조금만 녹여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물이 없어 지금. 큰일이야. 이 정도. 어? 근처에 또 물을 발견했어요. 이건 칙칙이스러운 거란데. 그래도 일단 해! 대충 조금 손반죽으로 녹여줄게요. 야, 대충 오! 짜짜짜 짜짜짜 퐁당. 이제 얘를 이렇게 섞어줄게요. 뭔가 망한 것 같아요. 전혀 섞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바닥에 풀을 흘렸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요. 지금 바닥에 온통 풀 범벅이에요. 밖에 제 동생 때문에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일단 풀을 더 넣을게요. 아, 그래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꾹꾹꾹꾹. 나와라 좀! 이거 아예 잘라버릴까? 왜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오나? 안 나오네. 아주 그냥 싹싹 굵어야 하나? 흠. 언젠간 나오겠지. 째깍 째깍 기다리는 시간. 안돼, 한국인은 참지 않지. 그냥 얘네가 전혀 섞이지 않고 있거든요. 오, 조금 뭉쳐질랑 말랑 하고 있어요. 이제 물을 칙칙 세 번 해줬어요. 두 번일 수도 있어요. 안 샜거든요. 야오. 섞는 중. 근데 진짜 팔이 아프네. 아까 넣은 클리어 슬라임인가 뭔가 그거 있잖아요. 걔가 진짜로 안 녹고 있고요. 그 아까 풀하고 액티하고 걔네들 있잖아. 걔네가 주르륵 물처럼 녹고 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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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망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올렸잖아요. 그렇게 된 이유가 있거든요. 왜 그렇게 늦게 그거 했냐면 이유는 커뮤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게시물 어쩌고 저쩌고 커뮤니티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래서 오랜만에 손만 보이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혼자 만들면 심심하잖아. 동생을 불러올게요. 뿅. 동생 불러오기. 성공이 아니라 편집을 안 하잖아, 내가. 그래서 지금 불러야 돼. 와, 불러올게요. 큐. 불러오는 중. 야, 기다려! 애기, 일로 와서 같이 슬라임 만들래? 왜 울었어?
미크, 오, 오, 여기, 아빠가 여기 들었어.
시작부터 우는.
나도 나가는 나 미, 미끄러졌네. <laughs>
미끄러졌어. 오, 이거 느낌 꽤 좋은데?
나도.
아니야, 넌 지금 드레스 입고 싶어, 입고 있어서 만지면 안 돼. 샤랄라랄라라 드레스 샤랄라라 시크릿 쥬쥬 옷 입고 싶다고 난리를 피웠죠. 샤라라라 빠밤 빠바바밤. 에이, 만지면 안 돼요. 슬림 촬영해야지. 애기 촬영해야지. 촬영해야지. 기다려봐. 비켜. 서연이 다시 내쫓을 거야. 서연이는 어떻게 할지 말만 해줘. 뭐 넣을까 이제?
나는, 어, 네티.
액티 조금 넣었으면 좋겠는데. 액티 넣을까?
어, 네티 나와.
쉐키 쉐키. 팍팍 푹푹 넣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찐친에게는 그 찐친에게는 동생과 잘 영상을 마무리했다고 알려주겠습니다. 와우, 아주 그냥 찹쌀떡 슬라임인데? 와우, 액티를 더 넣어야 될 듯?
안녕하세요.
어, 오케이. 인사성 합격. 오, 이거 느낌 좋다. 아까 친구가 개생명체가 탄생한다 했는데 제가 마무리를 잘해서인가요? 아니면은 걔 이름 밀크인데?
포포야. 미, 미,
제가 따로 인형계를 하고 있거든요.
미쿠야.
걔 지금 밖에 있어. 그래서 걔 제가 지금 어 영상은 인형계 영상은 안 올리고
안녕하세요.
기다려봐요. 그래서 일단은 인형계는 따로 영상은 안 올리고 저 혼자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 시그니처 표정들을 그렸어요. 짜자자잔. 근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지울 수도 있어요, 조만간. 왜냐면 피아노 학원이 있거든요. 제가 다니고 있어요. 새로 다니고 있는데 거기에서 손에 낙서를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지워야 돼요. 그리고 네일이 진짜 최악이야. 어금니 뽑아. 에아!
그리고, 그리고요, 제가요, 이번 주 토요일에 도마뱀을 키우거든요.
내가 먹어.
그래가지고 도마뱀 영상도 자주 올릴 예정입니다. 걔 이름도 벌써 지었어요. 포포. 짜자잔. 포카포장 포포 아니고요. 어, 그냥 포포가 귀여울 것 같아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보다 다른 채널이 있거든요. 그 시윤하트라고 채널이 있거든요. 걔가 그 채널도 제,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채널이 알고리즘을 두 번이나 탔어. 쇼츠.
아니, 응.
이왕이면 거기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여기도 구독, 좋아요 눌러줘.
오늘, 오늘 이거에 누르고 해?
뭐? 뭐? 저게 왜? 너 내 거 과자 먹지?
응.
후렌치 파이 맛있겠다. 이야, 일단은 이, 그거 아까 거기 니 초콜릿 만들기 하는 거기 그 마트에서 샀는데 슈슈슈 풀 떨어뜨린 거 얘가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이거 어디에서 탄 거야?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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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아주 그냥 쫀득쫀득하니 느낌이 아주 그냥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스티커 제 동생이 붙여놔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가 아주 그냥 쫀득쫀득하니 느낌이 좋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다음번에 또 영상 놓아놓을게요. 아니면은 인형계로 할까? 이번에는? 인형계 좋은 사람 구독! 인형계 괜찮은 사람 좋아요. 댓글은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겠다. 엄마가 차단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렌치파이 먹방 중이에요. 제 옆에서. 슬라임 해가지고 먹지도 못하는데. 아, 맞네. 니 아까 슬라임 만졌잖아. 근데 왜 그 손으로 후렌치파이 먹어?
이거 안, 나 이거 안 먹어요. 어? 어, 이거 돼.
바닥으로 사요나라. 자, 어쨌든 오늘 문 닫아라. 문 꽉 닫아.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커뮤에 왜 영상을 못 올리게 됐는지 알려줄게요. 바이.